사단법인 동북아전략연구원 부설 호남의 희망이 주최한 호남희망찾기 제삼 차 토론회가 호남의 사회문화 인사교육 차별 실태와 극복 과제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신선호 지역미래연구원 이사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토론회는 서영진 광주문화재단 대표와 장석웅 나주중 교사, 주동식 지역평등시민연대 대표, 김삼호 광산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등이 토론에 참여했습니다. 문화 분야 발표자로 나선 서영진 대표는 호남 소외와 차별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며 세계에 유례가 없는 광주 정신을 잘 활용해 호남의 경쟁력을 키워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가는 부자여도 국민들은 지역에 따라서 아주 피폐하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한국 사회가 더욱더 어, 심각하겠죠. 어, 이러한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더불어 사는 음, 사회, 이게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데서 있다고 보는데.
아이들이 증산하는
교육 분야 발표자인 장석웅 교사는 광주 전남의 교육 현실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고 지적하고 농어촌 작은 학교 살리기 특별법 등을 하루빨리 제정해 교육 격차를 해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성적이 증가하고 두 개에서 학업 흥미도에 있어서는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아이들의 긴 학습 시간 그리고 지나친 경쟁, 시험 그것 때문에 성취도는 높지만.
사회 분야 발표자로 나선 주동식 대표는 호남 스스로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 호남 혐오나 차별 등을 처벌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는 운동을 지금부터라도 전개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가 호남이 지금 가지고 있는 고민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해결 과제가. 호남 소외와 이거 차별. 첫째가 경제적인 소외와 낙후. 두 번째가 인사차별. 세 번째가 호남 혐오 현상이다 겁니다. 그런데 앞에 두 가지, 호남 경제적인 낙후와 그다음에 인사차별을 정당화시켜주고 있는 게 뭐냐면 호남에 대한 차별이거든요.
마지막 인사 부분 발표자인 김삼호 이사장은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들어 오히려 인사차별이 더욱 심화되고 노골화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호남 홀대 내지는 차별은 훨씬 오히려 과거보다 더 심하고 노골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게 우리들의 문제의식입니다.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천정배 동북아전략연구원 이사장은 지역차별은 인권 유린이고 정의에도 어긋나는 일이라며 이번 토론회를 통해 호남에 대한 각 분야별 차별 실태를 확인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모으는 계기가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호남 희망찾기 연속 토론회는 동북아전략연구원과 향남문화재단, 서남권 균형발전연구소, 지역미래연구원이 공동 주최했고 dbs광주동아방송과 무등일보사, 씨엠비 광주방송이 후원했습니다.